안녕하세요, Daddy Bae예요. 오늘 영상은 서울 종로 아이와 가볼만한 곳 서울공예박물관에서 보자기 일상을 감싸다라는 주제로 전시가 열리고 있어서 보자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자기는 네모난 형태로 물건을 보관하고 장식하며 간편하게 물건을 들고 다닐 수 있는 물건인데요. 가방에 비해 공간 활용이 편하고 재활용이 가능하며 친환경적이라고 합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궁중에서 사용하는 화려한 보자기부터 민간에서 사용하는 것까지 크기와 소재, 구성 방법, 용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먼저 보자기는 크기와 소재에 따라 그 안에 들어가는 물건의 종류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한두 폭 보자기 같은 경우는 주로 선물, 예물 등과 같은 작은 귀중품을 귀한 견, 실크로 싸는 데 이용되고요. 100cm가량의 3폭 이상의 보자기는 옷이나 이불, 가구를 싸기 위한 면직물 등으로 이용하여 튼튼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귀중품을 싸는 보자기의 경우에는 여러 번 감싸 단단히 묶을 수 있도록 한쪽 모서리에 끈 두 개를 달았으며, 이불 보자기 등의 같이 큰 보자기 같은 경우는 사방에 끈을 달아서 충분히 이불 등을 잘 담을 수 있게 고정할 수 있게 하였다고 해요. 또한 보자기는 중에는 자수가 이렇게 있는 아름다운 자수가 있는 그런 작품들도 있었는데요. 여기에는 나무와 새 등을 강한 보색 대비로 수놓은 것이 많다고 합니다. 나무와 새를 주로 한 이유는 아름다운 자연이면서도 생명이나 하늘과 사람을 연결하는 매개체로 표현하기도 하였다고 해요. 바느질을 하고 남은 짜투리천을 이용하여 만든 바로 조각보, 그리고 어린이의 색동저고리, 깃과 섭 등을 이렇게 만들어서 아이들이 오래오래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작품 보자기들은요, 누가 기증을 했냐면 바로 허동화라는 보자기 할아버지께서 기증을 하셨는데요. 허동화는 처음에는 도자기를 수집했으나 모조품과 구별이 어려워서 수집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때 전통자수에 관심이 많았던 부인과 민화연구가 조자영 선생의 조언으로 자수작품 수집을 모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많은 자수작품, 특히 그리고 그 자수작품들을 싸서 보관하고 있던 보자기, 그런 많은 것들을 작품들을 수집하면서 1976년 한국자수박물관을 설립 운영하였고, 외국의 유수 박물관, 미술관, 갤러리에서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자수품과 보자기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